세상에 필요 없는 건 없다. 띠링띠링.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최근 보기 시작한 드라마가 있는데 넷플릭스에서 하는 닥터 차정숙이라는 드라마인데요. 이 드라마를 보면서 문득 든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띠링띠링.
드라마는 극중 차정숙이라는 배우 엄정화 님이 의사 자격증은 있었지만 가족들을 위해서 커리어를 포기하고 가정주부로 살다가 진짜 나를 찾기 위한 각성이 시작되는 드라마인데요. 2화에서는 이런 장면이 나와요. 가족을 위해서 헌신하면서 살다가 갑자기 몸이 아프게 돼요. 그래서 간 이식까지 받아야 되는 상황이 왔는데 간 이식이 가능한 배우자인 남편이 간 이식을 망설이는 모습과 수술 당일날까지도 그 남편을 뜯어 말리는 시부모님을 보게 되죠. 다행히 기적처럼 당일에 다른 기증자가 생기게 돼서 무사히 수술을 마치고 회복을 했는데 삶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가족들. 돌아온 뒤 가족들의 모습은 서운할 만큼 내가 없어도 행복한 모습이 비춰지면서 나레이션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외로움에 대한 각성은 불현듯 찾아온다. 우아하고 완벽했던 나의 아름다운 가족. 그들에게 난 무엇이었을까?
이 나레이션을 듣는 순간 뭔가 깊은 울림이 있으면서 불현듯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워킹맘이라서 이런 말을 하는 걸 수도 있고 또 물론 전업주부로 행복하게 살아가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가볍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혼을 하면 남자든 여자든 물론 혼자였을 때보단 잃게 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저도 아기를 낳고 출산휴가 없이 진통을 하는 순간에도 일을 해야 했고 조리원에서부터 그리고 50일까지도 재택근무를 하다가 100일도 안 돼서 다시 회사에 출근을 했었는데 그때 저도 느꼈던 우울감이 있었거든요. 거울만 봐도 초췌한 그늘진 모습, 그렇게 피곤해하는 내 모습을 보면서 함께 짜증이 쌓이던 남편 모습을 보면서 아, 여자는 진짜 나 자신을 잃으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도 했었거든요. 가족들에게 헌신하지 마세요. 몸과 마음을 다 바칠 필요 없습니다. 절대 희생하지 마세요. 방치하고 손을 놓으란 말이 아니라 100% 쏟아붓고 있었다면 90% 정도만 쏟아붓고 단 10%라도 내 자신을 챙겨야 한다는 말이에요. 밥 먹을 때 가끔은 반찬 배달 시키면 어때요? 또 가끔은 외식을 하면 어때요? 좋은 음식 챙겨주고 가족들 건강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야 모두 다 같겠지만 그럼 내 자신은요? 남편, 자식들 좋은 옷, 좋은 음식, 영양제까지 매일 챙겨주면서 정작 내 자신은 챙기고 있었나요? 내가 내 자신을 지키지 않는다면, 내 인생에 내가 없다면 절대 다른 누구도 내 인생을 챙겨주진 않습니다. 내가 행복해야 내 아이도 내 가정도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행복은 내가 중심에 있어야 시작될 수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우리 내가 행복한 육아, 내가 행복한 내조, 내가 행복한 결혼생활 하자고요.